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에 갑자기 딸이 예배에 온 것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평소에 친하게, 친하게 지냈던 집사님이 꿈에 나타나 자신의 양쪽 어깨를 조르는 듯이 누르면서 눈동자가 이상하게 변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섬찟하여 잠을 깨어보니 새벽 예배의 시간이 되어서 교회로 왔다고 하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냥 잠자리에 들 수도 있었을 텐데 교회로 달려와 기도하는 모습이 참으로 예쁘고 감사했습니다. 주님, 이 딸이 하나님 앞에 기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병원에서도 순간순간 어떤 문제에 마주쳤을 때 지혜를 주시고 영 분별을 할 수 있도록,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병원 내에서도 기도 모임을 갖고자 그들이 계획하고 있사오니 성령님, 그들이 주 안에서 평안함 속에서 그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들을 모아주시고 그리하여 병원 내에서도 기도 모임으로 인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께로 돌아오는 축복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마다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